문재인 대통령이 세칭 극대노했습니다. 십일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집권하면 전 정권의 적폐 수사를 하겠다고 한 것에 대해서 현 정부를 근거 없이 적폐 수사의 대상, 불법으로 몬 것에 대해 강력한 분노를 표하며 사과를 요구한다고 한 것이죠. 또 윤 후보가 이 정부의 적폐가 있는데 못 본 척했다는 말인지 대답하라고도 했습니다. 자, 간단히 평가하자면요. 윤 후보가 문 정권의 적폐에 대한 수사를 언급한 것은 그다지 필요하지 않은 일이었어요. 불법과 비리가 있다면 법에 따라 처리하면 됩니다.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여기에 분노하면서 사과를 요구한 것은 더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 취임 이후 이 년 동안 적폐청산이라는 이름 아래 정치보복을 한 거죠. 이백 명 이상을 구속시켰습니다. 그런데 자신에 대한 적폐 수사는 불같이 화내며 반발하는 것입니다. 내로남불의 전형입니다. 사실 문정권은 적폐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조국 전 장관의 일가 비리 문제, 문 대통령 친구를 당선시키기 위해 울산시장 선거 공작 문제, 월성 일 호기 경제성 조작 문제, 라임 옵티머스 펀드 사기, 환경부 블랙리스트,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국 금지, 유재수 전 부산 부시장 비리 등 정권 차원의 이 권력형 비리와 또 아예 드러나지 않고 언급만 됐던 비리 의혹들은 훨씬 더 많이 쌓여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정권은 정권 불법에 대한 수사를 노골적으로 막아왔죠. 법에 명시되어 있는 청와대 특별감찰관을 끝까지 임명하지 않은 것은 물론 정권의 불법 노출을 막기 위해 온갖 꼼수를 다 써왔습니다. 김오수 검찰총장 원전 경제성 조작으로 국민돈 칠천억 원을 날린 산업부 장관에 대한 배임 혐의 기소를 막았죠. 책임자인 문 대통령을 보호하려는 것입니다. 울산 선거공작은 재판 자체를 막기도 했습니다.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재판 자체를 막는 나라가 북한이나 중국 같은 데 말고 어디 있냐 말이에요. 자기 편이 아니면 사건 조작도 했습니다. 허위 보고서로 없는 혐의를 만들었고요. 검찰 수뇌부는 그에 대한 수사를 막았습니다. 라임 옵티머스 사기에는 여권 인사 여러 명이 연루됐다는 의혹이 나왔지만 수사 자체가 유야무야 됐죠. 문 대통령 딸의 해외 이주를 도운 이상직 의원은 수백억 원대 비리 혐의에도 민주당 의원이 됐습니다. 이 년 동안 구속을 피했고요. 아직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윤석열 검찰이 자신에 대한 수사를 하자 수사팀을 공중 분해시키는 방법으로 저지를 했습니다. 우리 헌정사에 이런 적폐는 없습니다. 그리고 윤 전 총장을 결국 밀어냈고요. 그가 대선 후보까지 된 것입니다. 문재인이 임명한 김명수 대법원장 아래서 사법역사에 남을 온갖 오점들이 다 남아버렸죠. 그런 문 대통령이 윤 후보에게 정부의 적폐를 못 본 척했느냐고 따지는 게 말이 됩니까? 이 밖에도 정책 실패, 정책 적폐들은 한두 가지가 아니죠. 매표에 가까운 포퓰리즘, 소득 주도 성장, 이십여 차례나 실패한 부동산 정책, 백팔십사 개 힘을 들여서 공수처법, 임대차 삼 법, 대북전단 금지법 일방 처리했죠. 입법 폭주입니다. 심지어 선거법까지 일방 처리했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불법, 또 불법의 의혹들, 적폐를 쌓아왔으니 적폐 수사란 말이 나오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. 그런데 이걸 가지고 화를 내면 되겠습니까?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, 화 있을진저. 잠언 십이 장 이십육 절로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. 자신마저도 미혹돼 버린 것인지도 모릅니다. 하나님, 이 나라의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. 그리고 위에 하나님, 미혹되어 있는 한국 국민들 정신 차리게 하시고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선이며 무엇이 흑암이고 무엇이 광명인지, 무엇이 쓴 것이고 무엇이 단 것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하옵소서. 먼저 목회자들이 분별하게 하시고 분별하고 있는 청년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. 다음 세대 미래 세대 가운데 선과 악, 빛과 어둠을 분별하는 세대가 일어나게 하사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한반도 위에 이루는 자들이 들불처럼 일어나게 하사 그들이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땅 끝까지 주님의 증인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